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오늘 25년도 9월 10일입니다. 지금 복숭아나무가 죽고 있거든요. 이게 죽는 이유가 있습니다. 나무를 식재하실 때 반드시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골에 물이 고이면 안 돼요. 물이 고여버리면은 산소 공급이 안 돼요. 산소 공급이 안 되면은 이 나무는 죽어버립니다. 첫 해는 잘 안 죽어요. 보통 한 4년차, 5년차 가기 시작하면 죽어요. 첫 해는 그래도, 첫 해도 물이 엄청나게 많이 고이면 죽습니다. 근데 여기도 물이 엄청나게 많이 고이지 않는데 그래도 지금 매년 물이 조금씩 고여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가 5년차 됐는데 이제 죽기 시작합니다. 그 농사로 새로 시작하신 분들 있죠. 귀농 귀촌 하신 분들 계시고 일반인 분들 보면은 반드시 나무 심기 전에요. 농로 차가 다니는 농로보다는 내 땅 높이가 최소한 1m 이상은 성토를 해야 됩니다. 기본 1m 성토해야 됩니다. 성토해도 밑으로 한 20cm는 내려갑니다. 20cm는요. 그래야지 비가 많이 왔을 때 농로에 있는 물이 안 들어와요. 여기 보면은 이 나무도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거든요. 너무 안타깝잖아요. 이래 버리면은 거의 한 7, 8년 가면은 이 나무는 다 죽어요. 여기 보면은 물도랑이 있습니다. 여기 물도랑이 구거거든요. 이 구거에서 이 물이 넘쳐버려요. 넘쳐가지고 이 안으로 다 들어옵니다. 물이 다 들어오면은 거기가 뿌리가 산소 공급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나무는 시름시름 죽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농사 새로 시작하신 분들 신품종 같은 거 복숭아도 뭐 2만원, 3만원, 4만원, 5만원, 6만원, 뭐 8만원까지 하는 것도 있거든요. 아무리 좋은 품종을 심고 아무리 뭐 기술을 잘 배워도 땅이 안 받쳐주면, 땅이 물만 고이면은 농사는 거의 망합니다. 또 성토를 하셔도 이제 날씨가 비가 많이 올 때는 엄청나게 많이 오거든요. 뭐 100mm, 하루에 100mm 올 때도 있지만은 진짜 많이 오면 300mm, 400mm 들어와요. 그러면은 이제는 질땅 같은 경우는 마사를 좀 넣든지 모를 좀 넣어 가지고요.
밑에 흙하고 섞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유공관을 깔아야 돼요. 성토 비용하고 유공관 까는 비용 두 개 합치면은 한 5, 600만 더 갑니다. 600평 기준에요. 뭐 하기 나름입니다. 성토도 뭐 주변에 흙이 좀 성토 하실 때 중간에 베렸다가 암을 였는데요. 가까운 데는 암이 나오면 좀 사고요. 그리고 한 5, 600만 더 가더라도 7, 800만 더 가더라도요. 뭐 1000만 원까지 더 가도 이걸 꼭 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한 4, 5년 농사 해가지고 수확 한참 볼 때 물이 고여가 나무가 죽어버리면 그때는 나무 새로 다 뽑고요. 그 다음에 새로 성토해가 새로 유공 깔아야 됩니다. 그러면은 한 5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흘러가 버릴 겁니다. 또 귀농귀촌 하신 분들은 또 정부 자금을 좀 받아가신 분 많거든요. 조건 따라 다르지만 처음에는 이자만 좀 갚다가요, 나중에는 원금까지 갚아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한 5년 차부터 제대로 수확을 해야 되는데 나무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5년 차부터 죽기 시작하면은 엄청나게 큰 피해입니다. 농사 기술은 배우려고 하면 배울 수 있습니다. 비료든 농약이든 뭐 퇴비든 전지하든 거든 다 배울 수 있어요. 그런데 처음에 식재할 때 이미 땅을 조성을 잘못해 놓으면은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기초죠. 우리가 집을 짓더라도 바닥의 기초가 안 튼튼하면은 집을 지어 올리면 무너져 버립니다. 똑같습니다. 그럼 집을 새로 지어야 되죠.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땅에 물이 고이면은 나무가 죽기 때문에 나무 다 뽑고 새로 해야 되거든요. 귀농귀촌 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제 성토법이 좀 바뀌어 가지고요. 옛날에 작년까지만 해도 좀 성토하기가 좀 좋았어요. 올 1월 달부터입니까? 성토법이 좀 바뀌어 가지고 좀 만만치는 않아요. 그래도 그 성토를 하셔가지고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절대로 고이면 안 됩니다. 그 하실 때 농로보다는 한 1m 높이 하시고요. 하실 때도 좀 논땅 같은 경우는 질기 때문에 비가 많으면 이 자체적으로 또 산소 공급이 잘 안 됩니다. 황토 마사를 좀 넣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모래는 비싸니까요. 황토 마사가 좀 좋아요. 600평 같으면은 뭐 20차들 30차들 여가지고요. 반드시 중간에 유공관 까시고, 유공관 까실 때도 그냥 관만 까시지 말고요. 그 석분이 있습니다. 좀 굵은 석분요. 사이사이 좀 넣어가지고요. 비가 왔을 때 그 물이 석분 사이로 들어가 가지고 그래야 유공관 안으로 잘 나갑니다. 근데 유공관만 연합보면은 옆에가 물이 또 잘 안 고여요. 물이 고였는 물이 그 유공관 사이로 잘 안 빠져나갑니다. 석분이 옆에 있으면은 석분이 굵기 때문에 유공관하고 그 틈 사이로 물이 잘 빠져나갑니다. 결국에는 유공관 까는 것도 물을 잘 빠져나가게 하기 위해서 했거든요. 물이 무조건 잘 빠져나갑니다. 물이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잘 여기에 빨리 빠져나가야지 뿌리들이 썩지가 않아요. 산소 공급이 잘 됐기 때문에 야들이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. 아무리 내가 뭐 발근제라든지 좋은 거 해줘도 물이 고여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만큼 땅을 잘만, 좀 있으면 이제 오늘 9월달인데요. 9월 12일인데 한 11월 한 20일에서 12월 초순까지 되면 이제 복숭아 같은 거 묘목 심으면 되거든요. 심기 전에 땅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요. 그래가 나무 심겨야 됩니다. 그리고 나무 심기 하실 때도 뭐 퇴비라든지 초보자분들은 퇴비라든지 비료라든지 뭐 토양 살충제 뭐 막 엮어 심거든요. 그럼 큰일 납니다. 나무 식재 해놓으면은 내년 봄 되면 다 죽습니다. 완전 완숙된 퇴비가 잘 없습니다. 있으면은 넣어가지고 지금 갈아가지고요. 그때 심으면 좋아요. 근데 완전 완숙 퇴비가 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땅만 성토해 가지고요. 비가 왔을 때 물에 고랑이 물 안 고이도록 해주시고요. 유공관 깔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을에 식재를 하시고, 식재하실 때도 식재할 부분에 흙만 계속 엄청나게 보들보들하게 만들어 가지고요. 더 좋은 거는 그 주변에 모래 있죠. 모래가 좀 비싸잖아요. 모래라도 한 10삽이라도 해가지고 이 흙하고 거의 골고루요. 5대5는 너무 많아요. 모래가 한 4대고 기존의 흙이 한 6 해가지고 골고루 섞어 가지고요. 이 전체에 한 뭐 1m 이상 되는 공간이에요. 섞어 가지고 그냥 심고 물만 엄청나게 듬뿍 주고요. 그러면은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안 얼어 죽습니다. 안 얼어 죽고 내년 봄에는 오히려 비료 가지고 나무를 키우면 좋아요. 비료도 그때 제가 비료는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 못하는 게 집집마다 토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주라고 100% 얘기는 못해요. 근데 기본적인 거면은 조금 해주면은 나무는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비료가 키우면서 방제 작업도 일정 부분 좀 해주시고요. 그러면 나무는 잘 큽니다. 그리고 여름에 또 비가 많이 왔을 때 이미 성토를 해놨기 때문에 물이 안 고이니까 여기가요. 고래 여기 물이 안 고이니까 야들이 잘 자라요. 또 어떤 초보자분들 가보시면은 이런 분들 많아요. 땅은 푹 꺼졌어요. 푹 꺼졌는데 이거 불룩불룩하게 만들어. 지금 이 땅도 지금 여기는 불룩하고 여기는 푹 꺼졌잖아요. 그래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왜냐면 비가 많이 오면 여기 물이 꽉 차기 때문에 유목일 때 1년차, 2년차 때는 이 뿌리가 이끄지 않아요. 나무가 어리게. 그래서 요 자체에 있으면 나무가 잘 안 죽습니다. 근데 3년차, 4년차, 5년차 가면은 비가 많이, 나무는 이미 꽤 자라 있습니다. 이 공간까지 이렇게 나무들이 대이거든요. 사이사이에요. 대이면은 뿌리가 이마에 나와 있거든요. 나와 있으면은 야도 지금 뿌리가 이마에 나와 있거든요. 요 물이 고이면은 이 나무가 죽잖아요. 이거 죽어, 이 나무는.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거는 반드시 나무를 식재하기 전에 성토를 꼭 하셔가지고요. 농로보다 1m 높이 해가지고요. 이제 날씨가 워낙 덥고 비가 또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뿌리들이 잘 지칩니다. 뿌리가 건강하면 나무는 무조건 좋거든요. 뿌리가 건강하고 나무가 좋으면 열매는 좋은 열매는 생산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고 물이 안 고이면은 또 탄저도 덜 걸리고요. 이게 물 고이면은 탄저도 더 많이 걸립니다. 고온 다습할 때 비가 많이 올 때 균이 확산 많이 되거든요. 근데 물이 빨리 빠져버려 버리면은 균이 확산이 덜 되죠. 근데 물이 계속 고여 있으면은 고여 있기 때문에 균이 확산이 더 많이 됩니다. 오늘 제가 나무 심기 전에 반드시 성토를 하셔 가지고요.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안 고이게 해 가지고 식재를 하면 좋겠습니다. 유공관도 반드시 하시고, 이제 유공관 해야 됩니다. 비 오는 양이 어떤 지역 보면은 막 하루에도 300mm, 400mm 막 오거든요. 유공관 안 깔면은 또 뿌리들이 또 금방 지쳐버립니다. 그러면은 뿌리가 양이 또 줄어들어요. 뿌리 양이 줄어들면은 주지에, 부주지에, 결과지에 특히 좋은 결과지를 만들기도 힘들고요. 좋은 주지도 형성이 안 되고, 좋은 부주지도 형성이 안 되고, 좋은 결과지도 형성이 안 됩니다. 그러고 병도 많이 걸리고요. 이게 엄청나게, 이게 최고로 어떻게 보면 중요합니다. 나무 심기 전에요.
요것만 잘 하셔도 기본적으로 기초가 튼튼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비료하는 거, 농약하는 거, 퇴비하는 거, 전지하는 거, 뭐 적심하는 거, 뭐 기본 열매 섞기 하는 게 뭐 열매 섞기도 방법이 있습니다. 또 뺀질이 종류는 한꺼번에 다 하면 안 되기 때문에요. 그런 건 배우면 되거든요. 근데 땅이 안 되면은 뭐 바꿀 수가 없어요. 귀농귀촌 하시고요. 새로 시작 또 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농사 지을 때는 달라요. 옛날에는 기후도 아열 때도 아니고요. 비도 지금처럼 뭐 하루에 200mm, 300mm 이렇게 잘 안 옵니다. 또 하루 1시간 강수량 또 옛날에는 뭐 30mm, 40mm 해도 많다 했어요. 요즘은 1시간 강수량 70mm, 어떨 때는 100mm, 어떨 때는 보니까 얼마 전에 군산에는 150mm도 오더라고요. 그럼 여기가 1시간 만약에 100mm씩 오면요, 이 뿌리들이 물 꽉 차거든요. 그럼 뿌리들이 다 썩습니다. 그러면은 새로 성토를 해야 돼 가지고 새로 나무를 심어야 됩니다. 농사 하신 분도 고생 많으시고요. 농사 또 준비하신 분도 걱정이 많잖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 걱정 많이 하거든요. 기본적으로 땅만 잘 만들어 놓으시고요. 나머지 부분은 농사 잘 짓는 분한테 배우면 됩니다. 또 잘 짓는 분들은 그 경매장에 나가면 경매가를 잘 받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꾸준하게 경매가를 잘 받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농사 잘 짓는 분입니다. 그리고 복숭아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털복숭아 농사 잘 짓는 분하고 또 털 없는 복숭아가 또 농사 방법이 좀 달라요. 그건 또 뺀질이 잘 짓는 분한테 또 배워야 되고요. 털복숭아는 털복숭아 잘 짓는 분한테 배워야 되고요. 뭐 두 가지 다 잘 짓는 분도 있지만 그 완전 털복숭아만 하신 분들은 뺀질이에 대해서 잘 몰라요. 그 털 없는 복숭아죠. 그리고 또 완전 털 없는 복숭아, 뺀질이만 농사 짓는 분들은 털복숭아에 대해서 또 잘 모르는 분도 계십니다. 그 특징이 다 있어요. 열매 섞기 방법도 좀 다르고요. 전지 방법도 다르고요. 열매 착과량, 그러니까 열매 다는 방법, 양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요. 오늘 제가 뭐 약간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요. 포인트가 좀 있으면 이제 11월 달 되면은 나무를 심거든요. 이게 11월 한 20일에서 12월 초 되면 나무 식재를 하십니다. 하시기 전에 반드시 땅부터 그 농로보다는 한 1m 가까이 정도 높여가지고 성토해가 유공을 깔아 가지고요. 나무 식재하시면은 비가 많이 왔을 때도 나무가 안 죽고요. 한번 나무 식재 하셔가도 거의 10년이고 15년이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. 이래 되면은 거의 비가 많이 와서 물이 고여버리면은 한 5년 차부터 4년 차부터는 수확을 제대로 하거든요. 그러면 나무들이 4년 차부터 죽어나가면은 이거는 농가에는 엄청나게 큰 피해입니다. 초기 투자금이 한 1,000만 원 들어가는 게 좀 농가에서는 사실 부담스럽습니다. 적은 돈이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500에서 1,000만 원 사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조건 따라 달라요. 뭐 내 땅이 약간 모래 성분이 많으면은 모래 성분 많아도 성토하는 게 좋아요. 모래 성분이 많아도 비가 한 방에 만약에 한 시간에 70mm 오면은 바깥에 있는 물이 안으로 막 들어옵니다. 그럼 여기 또 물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바깥에 있는 물이 농로 바깥에 물이 안으로 안 들어오게 해가지고요 하면은 나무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11월 달에 나무 심기 전에요, 반드시 토지 조성을 잘 하셔가지고요 식재를 하면 좋겠습니다. 지금 죽은 나무가 너무 많아요. 여도 지금 나무 두 그루 죽으려고 하고요. 지금 보면은 자도 나무 상태가 좀 안 좋고요. 이쪽으로도 나무 상태가 여기도 보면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져요. 여기도 안 좋고요. 야도 나무가 상태가 안 좋고요. 이게 다 물이 다 고여서 그래요. 일로 가보시면은 야도 조금씩 안 좋아지려고 합니다. 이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런 거는 지금 약간 이제 가을이 온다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약간 뻘겋게 되는 거죠. 도장지 정리 안 하신 분들은 빨리 해야 됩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이 나무도 지금 뭐 상태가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나무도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죠. 예, 이거 지금 걱정이네요. 그 얘기를 해서 여기도 지금 여기는 거의 길하고 거의 비슷해요. 비슷한데 어디서 물이 들어오냐면요, 저 바깥에서 구거 쪽에서 절로 물이 안 빠져나가요. 이 나무도 상태가 뭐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고요.
이 나무도 지금 뭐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. 지금 이게 지금 이 상태가 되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응애 방제 작업을 안 하신 분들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응애가 지금 있는 농가들이 너무 많아요. 응애는 낮 기온이 한 29도까지 올라가면 해야 됩니다. 여기는 왜 이러냐면 여기 지금도 엄청 질어요. 엄청 질어요, 여기요. 이 물도랑에서 물이 절로 잘 안, 비가 많이 안 빠져나가, 여기 넘쳐 올라와요. 이게 넘쳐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가 물바다 돼요. 그러니까 여기도 만약에 하실 때 이 물도랑보다 이게 풀륜관이거든요. 이 풀륜관보다 높이를, 땅 높이를 한 1m 이상 높이 했었어야 돼요. 그럼 이 전체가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 길을 여기 사람도 물이 좀 고인다 싶으니까 이렇게 두둑을 만들었거든요. 이 두둑을 만들면 안 돼요. 두둑 만들면 3년차까지는 괜찮은데 4년차 되면 나무 뿌리들이 이마에 다 나오면요, 물이 고이기 때문에, 여기 고이기 때문에 뿌리가 한 2년차, 3년차까지 요마에 있으니까 괜찮은데 4년차 되면 일로 뿌리 나오면 뿌리 썩어버리죠. 그리고 4년차 되면은 3년차, 4년차는 벌써 4년차부터 열매를 좀 달기 때문에 무게가 실리거든요. 그럼 뿌리도 더 지치죠. 그럼 야영되면 이렇게 특히 7월달에 비가 많이 오고 뭐 8월달도 비 많이 오고 그런 데 되면은 한 9월달 되면 나무 상태 이렇게 돼요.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새로 묘목 심기 전에 꼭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참고하셔 가지고요. 그렇게 하시면은 물이 고여 가지고 나무가 죽는 일은 거의 잘 없습니다. 농민분들 고생 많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